아케이드가 안 돼요.
이연속 우승 김명운!
재호, 현제, 윤철 상대 vs
아, 현제야 왜 또 저기로 갔냐.
명운, 재욱, 호선.
아, 현제 왜 또 절로 갔냐.
현제야, 아, 도매노선, 아.
뭐?
어?
나를?
너 나한테 졌잖아.
아. <laughs>
<laughs> 개웃기네.
아, 형이 왜 이렇게 세?
진짜네?
아, 그지?
아!
아, 나쁘진
오, 엔트리 근데
아, 1, 3
않잖아.
괜찮은데, 아, 근데 이 경기가 별로 안 좋은데?
바뀌었으면, 아, 아니다.
아, 이겨. 무조건 이긴다니까.
아, 1, 2가 바뀌었어야 되나봐요, 진짜.
어, 1, 2 바뀌었어야 되는데, 아.
1, 2, 2, 3 바뀌었어야 했어.
하... 애기 이름 뭐야?
애기 이름 아직 안 정했어요, 지금.
아, 그래? 언제쯤 정해?
네, 고민 중.
고민 중?
아, 그러니까 원래 정해야 되는데 좀만 더 고민하고 정하려고. 너무 이름이 많아요, 종류가.
아, 진짜 고민되겠다.
말하지 마세요. 부정타. 뉴스범이라니.
와,
아씨. 아, 그거는 아니지. 블랙 때려야지.
그건 아니지.
그게 뭐야.
오.
<laughs>
나도 누가 유호선 말했는데 그거 말 안 했잖아.
어?
유호선이 뭐야, 호선이. 그러는데.
유명운 그런 거 하지 마라. 나중에 나라 팔아먹을 수도 있다. 나?
<laughs> 나라를 팔아먹다니. 아니, 뭐 내가 뭘 팔았어? 어이가 없네.
수도 있어요.
옵저버도 있어요.
와우.
라이스.
오.
근데 이게 잘 안 나눠지긴 해요, 여기 제 일꾼 뭔가. 토스는 잘 나눴나, 근데 토스는?
뒤에다?
옆에다 뒤에?
뒤에다 지어, 그냥.
뒤에다 지었네, 그냥. 하긴 근데 어차피 뒤에다 짓고 어차피 3인치 밑에다 지으면 되잖아.
뒤에다가? 그쵸.
Spawning pool 왜 안 지어? 어, 지어야지.
잡으면?
오, 잘 때려.
그래도? 오!
잡았다.
아! 근데 따라가다 보면?
잡으면 큰데, 잡으면 진짜 큰데.
아,
그쵸. <clears throat> 와, 저기 춤추는 거 꼴 보기 싫네요. 블랙이통, 와.
또 나온다고?
사이코네.
와, 씨.
어?
잡았다. 잡았다.
땄다!
나이스!
오!
오케이.
아, 너무, 너무 빨리 왔는데, 뭔가?
이제 찍었는데?
9게이트 왜 이렇게 빨라?
찍어라, 진짜. 아, 찍어, 진짜.
돈이 없어. 어떻게 해요?
근데 뭐 들으면 안 죽으면 돼. 어, 아, 그냥 빼네. 무리 안 하고.
네?
어.
그러네.
<clears throat>
다행이다.
근데 이러면 잘 맞겠다, 맞기는 또.
네, 질러 꽁길 데가 없으니까 일단.
어? 맞아? 내 6링이 들어?
근데 좀 잘 싸우.
그냥 팔링 찍은 게 낫지 않았어?
팔링이었으면 먹는 건데?
이게 뭐해, 명운이?
근데 6링은 이질한테 원래 싸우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잘 싸우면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네.
뺄 거라고 생각했나? 어? 아, 본진 설마.
드론 오버가 왜 나와?
오, 오, 다행이다. 붙어,
그래도 잘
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삼질까지 먹으면 좋아.
막았다. 꼬셔 먹었다 오히려.
안 먹었다.
무슨 입구 코어인가? 코어 하겠다.
아니, 코어지면 올리 때려도 되지 않아? 코지.
아, 그러네.
오케이, 잘 먹었다.
코지네. 상황 괜찮아 보이는데요, 뭔가?
아니, 괜찮지는 않은 것 같은데?
코,
아, 그래요?
어.
삼질 잘 먹었네?
아, 이렇게 잘 막아도 구려요, 형님?
아니, 잘 막은 게 아니야.
아, 그래요?
어. 삼질을 잘 막은 거지, 투지를 못 막았잖아.
아, 이미 링소모 당해. 아, 근데
그냥
어.
973.
아니, 봐봐. 이 링을, 그냥 진짜 8링 뽑았으면 그냥 짧은 건데, 6링 하고 나서 또 6링 뽑았잖아.
네. 네.
삼질 때문에.
아, 근데 이런 맵은 솔직히 973 안 좋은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플토가 미네랄 많아서 어차피 그냥,
올인이다. 투가스 파네?
어, 그러네.
어?
올인 박네.
어. 올인이라기 했는데 드론 개 많긴 하네요, 뭔가. 그치? 어.
973이고 87인데?
아니, 근데 끝나겠다. 히드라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히드가 너무 느리다고?
87?
아, 히드라래.
어?
그 커세요.
어? 턴, 아, 그러네?
좀 느리긴 하네?
그리고 3개? 근데 못 끝내면 약간 지는 사이즈로 보이긴 하는데, 이거 뭔가.
아니, 그냥 못 끝내면 져.
그냥 올인이잖아.
그쵸? 근데 지금 가면은 캐논 없잖아.
사업이 안 되잖아, 근데. 선사업인가? 왜 발업이 안 돼 있어?
아니, 바로
어? 발업이네?
이제 됐어요, 형.
이제 됐다.
그럼 노사업이야?
예.
그럼 막히지.
무서워. 안 막혀요, 이러면?
어.
아니, 이거 커세어 뜨고 그냥 천천히 가면 안 돼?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끝 아닌가?
막힐걸?
난 맨날 이러면 끝나는 그림밖에 안 봤는데?
막힐걸?
진짜요?
막히어야 되는데?
아, 아니, 안 막혀야지 맞지 않아요?
어, 안 막혀야지.
아니,
아니, 히드라가 10마리는 어떻게 막혀?
이건 너무하잖아!
어?
아니, 토스가 한 3캔을 지었어요, 형님.
아, 막힐 것 같아.
뭔 소리야, 못 봤는데 어떻게 지어?
막혔어, 막혔어.
<laughs>
아, 끝났네, 이거 끝났네.
그니까요.
예?
야, 끝날 것 같아 보이던데, 딱?
끝났어.
어.
어, 막았다. 막았네.
아, 맞다.
아, 막히지.
아,
아,
3km 되잖아.
막았지, 막았네.
큰일 났다, 그러면.
오? 뭐야. 코세어 취소했다, 다행히.
왜?
아, 취소를 하는구나.
왜 다행이야, 그게?
아니, 그럼 모르잖아, 그냥.
뭘 몰라?
잼이 안 돼?
쨘다고 지금 여기서?
아, 근데 이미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닌가? 끝내야 좋나?
근데 명운이가 이게 973이 아니고 97이잖아.
예.
그래서 너무 빡세긴 해, 게임이. 이게 해처리가 지금 원래 늘어나야 되거든?
아.
973 하면은?
예. 예. 아, 근데 지금 와, 막히겠다.
그럼 투가스 봐서, 안 늘어나잖아.
계속 박네.
근데 인구수는 이겨있긴 한데 게임 이건 막힐 것 같은데?
어,
어?
안 돼, 안 돼. 모아. 그냥 쭉 모아. 커세 없잖아.
아, 이거 한 세 부대 모아서 들어가는 거 해야겠다. 한두 열씩으로.
어.
한두 열씩 가지, 한두 열씩.
어? 다이치 했는데? 아, 근데 corsair가 죽은 건가? 취소한 거겠지?
취소한 것 같아요.
취소했을걸? 급해서? 7캐논 4질, 5질, 6질 이거 안 뚫려. 이거 어떻게 뚫어?
안 돼, 안 돼.
뭐해? 근데 히드라 왜 계속 찍어요? Lair 가네? 뭐야?
아니, 근데 지금 좋은 거 아니야?
조익인가 그냥.
테마카드 없는데?
아니 솔직히 좋진 않아.
나는 진 것 같아.
본진이 몇 개지? 14개?
14개. 14개? 아,
아, 안 돼.
아, 그거 라카 만들어, 라카.
잘 피해. 스톰 버리.
아칸 만들고 나오려고.
근데 딱 형 lurker 찍으려 했는데 오버 막혔어요.
다크 나가면 안 돼?
저 다크 생각이, 다크 생각이.
다크 나가면 안 돼?
야야, 명훈아 보고 왜?
아, 이거, 아니, 봤잖아요.
아니 보고 왜 백목 친 거야?
아, 이제 봤어, 이제 봤다. 그래도.
아 근데 이러면은 다크가 지나가지잖아.
저거 신경 쓰여가지고 게임을 못하지.
아니 보고 왜 딱 백목 쳤어, 명훈아.
Lurker도 빨리 뽑아야 되는데, 아, 그 오버 딱 잡혀가지고.
아, 이거 너무 막혔는데?
예, 아, 빨리 찍어야 되는데, lurker? 본진가스 아직도 두 마리야.
현재만 만나면 정신을 못 차리네?
여기다 hatchery 지으려고?
여기다?
아니, 이미 나오지, 그러면은.
어?
뭔 지금 타이밍 hatchery.
아니, 너무 애매하잖아, 형.
그래, corsair는 땄다, 일단.
Corsair 딴 건 크다.
Corsair 딴 것도 크다.
이게 돼?
아 이건 하려면 진작 했어야지.
이거 첫업 때 나오면 그냥 밀리지 않아요, 지금?
아니 이건 그러니까 땡이들아 막히고 째려고 할 때부터 지었어야 돼 이거는.
예. 그쵸. 다크는 잡아야 돼.
어.
그치.
잡은 건 좀 크다.
아니, 이러면 lurker 빨리 하고.
빨리 lurker 쪽. 빨리, 빨리 와봐.
Lurker 바로 하고 해봐. sunken 한 5개 막히면 돼.
빨리 와봐.
4개 5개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왜 공업이 안 되냐, 히드라?
이거 약간 옵저버 커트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드라사업 아직 안 됐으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 뭔가? 괜찮아 보이는데?
아, 들어와서.
근데 드라가 되게 없다?
대기타자, 맞다.
그쵸?
현재가?
드라 사업도 멀었어. 이제 찍어서.
아, 투폴스 했구나. 아, 그러면, 이러면 이거, 앞에 이거 완성만 돼가지고 sunken 한 4개 막히면 진짜 되긴 해.
아, 못 뚫겠는데?
그쵸. 지금부터 드론 와야지, 이거는.
오케이, 이거, 뭐야, 셔틀 안 찍었네. zealot 뒤로 뺐구나, 그냥.
뭔가 이긴 포스인데? 시야도 좋고.
가스도 넣었다, 제대로. 오케이.
네. 잘하는데요, 명운이 형?
그러게 갑자기 잘해졌네.
네, 드론 와서 이제 연탄 성공 빨리 해.
됐다, 됐다. 이겼다.
알파고식으로.
역시 명훈이가 잘하긴 해. 플토전.
어?
역시 김명운.
얘 잘하긴 해.
테스트만 뭔데?
<laughs>
<laughs>
아, 오컷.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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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온다. 드론 와라.
아, 저그맵이네.
그러게. 이렇게 하면 토스가 어떻게 이겨?
그러게요. 일단 막혀도 이러네.
973도 올인식이었는데?
맞아.
lurker 빼는 센스?
별렉이 지금 hatchery 있는 거 아나?
그렇지.
이제 보이지 않을까?
보여. 크립 보였어.
보였어요?
쌤통이다 임마.
아니, 일단 그래도 좋아요.
이거 절대 못 들을 것 같아. 아.
나이스. 실어 나른다.
셔틀이다.
셔틀 날리기.
아, 아파.
못 봤어? 봤지? 어. 이거 진짜 썩널 개사기거든요?
빼, 빼.
풀토한테?
안 빼?
오케이, 셔틀 다 왔다.
아!
잡았어요?
어이, 이거 현질하고 하면 이상해지.
아!
저걸 점사를 못하냐?
그러게, 이게.
<laughs> 아니에요.
아니, 씨. 아니.
아, 야, 그리고 왜 앞마당 드론이 왜 다 이렇게?
그러니까 다 뒤로 캐요, 왜? 나 앞마당 드론 다 잡힌 줄 알았어, 순간. 4개는 바뀌었다, 성큰. 더 이어박아, 이어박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긁혔다.
어? 그러게 나오다 다 긁혔다.
아래로 내려갔다.
와, 히드라 무빙 좋아. 와, 진짜 이거 풀토 병력 진짜 녹아요, 성큰에.
스톰 아직 한 3방 더 있는데?
아, 이거 이겼어.
야, 히드라 좀 빨리 와.
이거 이겼어, 이겼어.
야, 앞마당 히드라 와야 되는데?
12시 셔틀 히드라 있잖아.
셔틀 봤다?
봤어?
봤다?
못 봤어?
아, 그 화면은 갔어.
어, 봤다, 봤다, 봤다. 점사. 앞마당 히드라 뭐해, 앞마당.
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질러, 어?
뚫려? 아, 졌다.
놀랐는데?
아니, 앞마당 히드라 뭐하냐고 한 부대.
뚫렸네? 아!
아니, 정신을 못 차리는데?
이겼네! 이겼네!
이겼어요?
어.
아니야.
아니, 이거 이겼어! 아, 이거 이겼어. 봐봐. 이거 녹아, 토스 병력. 봐봐. 이제 내가 말 딱 말할게, 그냥. 그냥 녹아. 봐봐.
어,
녹잖아.
아니야, 우리
인구수가 좀 괜찮아지긴 했다.
녹잖아, 봐봐. 어, 녹는다니까, 풀토 병력 이거. 이긴 척만 하는 거야, 이긴 척만.
이긴 척 뚫어보고 한번.
어. 병력이 이긴 척만 하는 거야, 이긴 척만.
어, 다행이다.
템 올렸다, 나이스. 템 크다. 아. 어?
아, 상대 2롭인데?
아니, 괜찮아.
아, 나 이 구이 드라마 너무 이길 것 같은데, 못 보고 있는데? 계속?
봤다, 이제 봤다.
아, 못 봤다.
이제 봤다. 나이스.
템.
좀 후달렸다. 근데 변수 없나요, 이제? 아직 모르지 않나요, 근데?
아, 몰라.
변수 있긴 하지.
그쵸. 3시가, 아, 9시가 먹게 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아, 이게 성큰 로커 라인이 너무 구린데?
성큰을 앞으로 좀 당겨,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네, 근데 우리 이제 지을 돈도 없어. 근데 5회처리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가난하고.
아, 템있다.
공이업이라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이더라가. 못 밀면 지는 것 같은데?
아, 못 밀지.
몸이만 지긴 해.
어, 공이업 됐다. 지금. 개센 타이밍.
어, 저 포토 완성되기 전에. 아니, 러커가 딜을 안 해주고 있어. 좀 앞으로. 야, 왜 러커 죽여? 아니!
뭐야! 아니, 왜 형 lurker 형이 때렸어?
아니, 왜 이래? 얘 편지랑만 왜 이렇게 뭐 말리냐?
어?
네, 여기 주자. 여기 주고 성큰 더 지어 앞에 럴커랑.
근데 주고 지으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주고 그냥 여기 해놓은 다음에 그냥 연결 못하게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다시 쪼요? 어어. 그건 맞는 거.
근데 저기 어차피 이제 못 밀어, 여기는.
어.
그냥 러커로 그냥 뭐 해야 돼.
왼쪽으로 더 와봐, 형.
템 지켜, 템! 앞마당에.
템.
그치, 3템.
와우.
그치, 아, 두 개 좋아. 두 개만 해도 좋아.
아, 토스 입장에서 너무 압박이다, 이게.
이러면 괜찮아. 9시 쪽 럴커에 뚫리지만 않으면 괜찮아.
예.
합류 못하게 하면 돼. 성큰 러커로.
Lurker 이거 맞네.
아, 근데 안 돼, 템.
아니,
Lurker 펼쳐!
아, 너무
그래도
들어!
아파 들어갔어.
들어!
burrow를 이렇게 막 하면 안 되지 않나? 한 번 더 있는데?
아이고, 가다.
기세야, 형.
어?
너무 기세야. 아니야? 아닌가?
왜 그래, 명훈아.
아.
왜 이렇게 무리해?
아, 침착하기만 해봐.
아니, 정면에서 못 나오기만 하고, 형, 성큰을 왜 또 왼쪽으로.
아니, 그냥 못 나오기만 하고 밀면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일단.
정면 거 저거 9시로 못 오게 하면 돼.
그니까. 아, 예, lurker 뭐해, lurker 뭐해, lurker 뭐해!
어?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명훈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니, 왜 또?
아예, 지금 가지 마.
아니, 왜 또 러시 걸려고 하는 거야? 템 있잖아. 봤잖아. 템 있는 거.
이러면 상대가 내려올 수 있잖아, 왼쪽으로 해서.
그러니까. 아, 좀 더 강력하게 가지.
밀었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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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근데 옵이 없다, 또.
역시 퀸명운.
밀었다, 밀었다. 야, 명훈이 잘하긴 해.
역시 퀸이요.
판단이 좋네. 잘 뚫었네.
잘하긴 해.
나이스.
잘하긴 해.
판단 좋았다.
잘하네, 확실히.
어? 야, 네 개, 네, 네.
네, 깼고.
나이스. 아, 이제 이건 이미 이겼어. 본진 말랐잖아, 플토. 마당이나.
그쵸, 그쵸.
짓기도 버거워요.
근데 뭔가 진짜 말리긴 하나 보다.
<laughs>
<laughs> 아니, 게임이 현질하면 뭔가 말리긴 하나 봐, 확실히.
<laughs> 약간 좀 의식하고 해서 그런가 봐요.
어,
현제랑 하면은 자기가 좀 말린다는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니까 자꾸.
그러니까. 근데 나도 근데 현지한테 진짜 많이 지잖아.
그때 말리나 보다. 네.
나도 유리한 거 개 많이 지거든? 진짜 말리긴 해.
뭔가 말리는 그거 있긴 해요. 맞아.
어. 진짜 난 안 질 상황도 진다니까, 한 번씩.
<laughs>
못 지는 상황도 져.
형 근데 요새는 그거 없어지지 않았어요? 예전에 많이 치던 거?
그러니까, 도멘 잘 이기지 않아?
옛날보단 많이 없어진 게 그래도 많이 져.
어.
그래도 근데 옛날에 한 10% 나왔으면 지금 한 20% 나오지 그래도.
예?
어?
너무 과소평가하시네 자기 자신을.
아, 도멘도 밀리 났나 보네.
<laughs>
어? 너는 5년 전 놓쳐놨어 너는?
아니 호선이 형이 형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않아요?
어.
형은
아니
어?
방송을 놨잖아요 형님.
밀리 놓은 3대장 박준호 최호선 증명하잖아.
요즘에, 어? 나 빼고 박수범 넣어야지.
아니 그건 밀리랑 방송 같이 놨지.
<laughs> 4대장 박수범까지.
나는 빼고.
와 4대장은 근데 진짜 4대장이다 그 사람들은.
와, 2대 0이다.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저 먼저 아니에요? 아닌가? 나 먼저 맞나? 아, 맞나 보다.
됐다, 끝났다. 와, 잘하네, 명운이.
그러니까요.
웅진저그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웅진정원이 5개 팽갈 고맙습니다.
나이스.
변현제 따위, 어? 그냥 밀봉 시켜버리지. 어떤데? 어땠는데? 딱 돼. 오.
어.
아, 바닥 안 깨졌으면 이길 수 있는데.
명운이 보죠, 명운이. 명운이 가지 일단.
실력맵 나왔다. 명운이 형 뽑아요?
영진이나 영진의 명운이.
4번 갑니다. 4번 갑니다. 4번 갑니다. 4번 갑니다. 4번 갑니다. 4번 갑니다.
나 해결 한 판도 못 이기겠다.
이야!
누구야? 명훈이?
도맨.
어?
이게
오, 나이스인데?
이게 왜 이하야?
옆에 봐봐.
왜요, 형님?
옆에 봐봐, 재우가.
형 왜요?
네 이름 옆에.
그건
이야.
태호.
제호다.
어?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빌추 가능?
14지라고 드라 바로 뛰고 원드라에서 노선 멀티.
오케이.
안 살 것 같은데?
근데 형 그게 싸게예요, 형 진짜.
대각이다.
대각인데?
상관없어요. 더 좋아요.
배떠하면 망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배또 못해요, 형님.
어?
진짜로.
아, 추천하는 거 한다, 이거.
아, 배떠네?
아, 배떠잖아.
아, 영사야.
하필 대각 떠가지고. 아, 대각 14지는 구린데 이거. 그냥 존나 많아.
개 많다니까? 호선아?
도맨!
이겼다니까?
어?
알잖아.
오, 도무지.
아니야? 바로 왼쪽으로 가야 될 건데, 왼쪽?